노아의 홍수. 본문 창세기 칠 장. 노아의 시대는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와 참 닮았습니다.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고 사람들은 자기 욕심만을 따라 삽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돌리는 이는 드뭅니다. 하지만 노아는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신 삶이었습니다. 방주는 노아의 상상에서 나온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듣도 보도 못한 하나님의 지시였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순종했습니다. 비웃는 이웃들, 사춘기 자녀, 미래가 보이지 않는 불확실함 속에서도 그는 말씀을 따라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 전체가 신앙으로 하나 되어 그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들의 삶은 전도의 삶, 순종의 삶이었습니다. 노아는 단지 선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전령이었습니다. 그는 백이십 년 동안 심판을 외쳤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때가 되었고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셨습니다. 이제는 아무리 울부짖어도 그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음의 핵심을 봅니다. 구원의 문은 하나님이 여시고 닫으십니다. 그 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열면 닫을 자 없고 닫으면 열 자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 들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은 은혜의 시간 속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고 방주처럼 구원의 문이 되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고 들어가면 심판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문이 닫히면 다시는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 지금 은혜의 문이 열려 있을 때 우리는 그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말, 태도를 다 보고 계십니다. 작은 순종이 큰 믿음으로 자라납니다. 주님 앞에서의 작은 태도, 은밀한 기도, 말씀에 대한 경외심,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믿음을 세워갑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마음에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아직 방주 밖에 있는가? 아니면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주님은 지금도 문을 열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은혜의 문이 닫히기 전 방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갑시다.